안녕하세요. 저는 어린이부 권하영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8장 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좋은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시는 은혜로운 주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읽어준 하영이 고마워요. 네, 오늘은 창세기 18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18장의 제목은 이렇게 붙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는 것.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는 것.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이 아브라함이 이 부지 중에 천사를 영접한 내용이 나오죠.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천사를 미리 알아보고 대접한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그는 평소에도 나그네 대접하기를 즐겨했고 이날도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지나가는 나그네들을 보고 달려가서 극진하게 영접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단순히 천사를 만나기 위해 대접하라는 것이 아니죠. 성도는 당연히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면서 손 대접하기를 힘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2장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섬김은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그의 일상의 습관이었다는 사실이죠. 어떤 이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중요시하면서도 성도 간의 관계는 굉장히 소홀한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내가 예배만 잘 드리면 되지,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되지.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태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계명을 요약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첫째 계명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둘째 계명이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 똑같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참된 신앙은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심판 때의 비유를 통해서 이 섬김의 진정한 대상을 알려주시죠. 주님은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그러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을 예수님은 예수님께 하는 것으로 받으시겠다는 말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형제 자매를 존중하고 섬길 때 그 섬김을 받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 창세기 18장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이 질문으로 좀 더 깊이 묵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는 교회 성도나 이웃에게 먼저 다가가서 친절을 베풀고 배려하는 그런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다. 만약에 내가 그렇지 못하다면 누가 다가와 주겠지, 아니면 뭐 나는 섬김을 받아야지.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섬기려는 그것이 습관이 되어 있느냐. 여러분, 우리가 진지하게 돌아보시고 정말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섬기는 습관이, 거룩한 습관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지금 내가 주님을 대하듯이 정성껏 섬기고 돌볼 대상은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가족일 수도 있고요, 자녀일 수도 있고요, 부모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친척이나 이웃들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섬길 것인지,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한 가지를 꼭 기억해서 오늘 중에 실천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더불어서 시작하시고 이 한 주도 말씀으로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